제주국제컨벤션센터 대표이사 사장 예정자 인사청문 실시건을 상정합니다. 주식회사 제주국제컨벤션센터 대표이사 사장 예정자
선서. 본인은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서합니다.
그 강의 과목을 보니 뭐 경영 능력이나 도덕성이 많이 강조돼야 할 텐데 지금 혹시 MICE 산업 분야에 뭐 종사한 경험이 따로 있습니까?
그 정교수가 되기 위한 과정마다 많은 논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
대표이사 사장 후보자에 대한 질의 답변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양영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떤 뭐 누구한테 이렇게 자문을 이제 구한 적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추천을 좀 받은 적이 있나요?
예. 따로 추천은 그런 경험이 많은 그런 전문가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응모 때 몇 명이 응모하셨?
예.
자연 경관 감상보다 ICC를 찾아오게 하기 위한 방안을 이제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용두암을 거쳐서 면세점을 가거나 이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
이제 그 대표이사로 내정된 점 진심으로 지금 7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.
예.
제주가 이제 국제회의 평가지로서 국제회의 개최지로서 어떻게 평가를 내리시는지 궁금합니다.
예. 상당히 부산보다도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서
글 있으시면 좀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.
가 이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특히 이런 여름철에
그리고 지금 동안 2000년도부터 2018년도까지의 용역을 수주를 몇 건이나 했습니까?
11년에 저도 이번 정리하면서 보니까 13건, 11건 하여튼 이렇게 돼 있는데요.
한 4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하여튼 상임부장 그리고 또 감사도 맡으면서 저는 좀 심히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 이 본연이.
예.